이제 오늘 우리 함께 네, 나누실 성경 말씀을 어, 신약성경 사도행전 이 장 일 절에서 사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우리 신약성경 백팔십팔 면 사도행전 이 장 일 절부터 사 절까지 말씀인데 다 찬일로 알고 제가 봉독해 올리겠습니다. 오순절 날이 이미 이르매 저희가 다 같이 한 곳에 모였더니 홀연히 하늘로부터 급하고 강한 바람 같은 소리가 있어 저희 앉은 온 집에 가득하며 불의 혀같이 갈라지는 것이 저희에게 보여 각 사람 위에 임하여 있더니 저희가 다 성령의 충만함을 받고 성령이 말하게 하심을 따라 다른 방언으로 말하기를 시작하니라. 아멘. 오늘은 교회력으로 그리스도께서 부활하시고 승천하시고 또 그리고 약속하신 그 성령이 이제 그 믿는 성도들 가운데 임하시는 그 성령 강림절을 기념하는 성령 강림을 기념하는 성령 강림절 예배입니다. 예수께서 승천하시면서 너희는 몇 날이 못되어 아버지께 약속하신 것을 받을 때까지 예루살렘을 떠나지 말고 이제 그런 말씀하죠. 그리고 이제 그 칠 주가 지난 다음에 마가의 다락방에서 기도하는 가운데 하나님의 그 성령의 기름 부으심이 임합니다. 그래서 이제 칠 주니까 칠, 칠은 사십구, 그래서 우리는 오십 일, 그래서 이제 오순절이라고 하는데, 그렇다면 성령, 성경이 말하는 성령은 무엇일까? 또 성령을 받았다고 하는 것을 어떻게 알 수 있는가? 그 부분에 대해서 가장 관련이 깊은 성경 구절이 오늘 이 사도행전 이 장 말씀이죠. 예수를 따르던 이 백이십 명쯤 되는 사람들이 이제 그 예루살렘에 있는 그 마가의 다락방에 모였습니다. 그 백이십 명 정도가 들어갈 수 있는 그런 공간이니까 아마도 이 우리 예배당의 한 절반 정도는 되지 않을까 싶은데, 평소에도 공간이 넓기 때문에 그 집을 빌려서 자주 모임을 갖고는 했는데, 이제 그리스도께서 부활하시고 승천하시면서 약속하신 그 약속을 이제 기억하고 그 마가의 다락방에서 기도하다가 거기서 특별한 일을 경험합니다. 그 특별한 일이 뭐냐? 세 가지 현상인데, 첫 번째로 바람이죠. 급하고 강한 바람 같은 소리. 이게 바깥이라면 소리가 들릴 수도 있는데, 아시다시피 그 유대의 집들은 또 옛날 집들은 다 돌로 지었기 때문에 웬만하면 바깥의 소리가 들리지 않습니다. 뭐 지금처럼 이렇게 창문이 많은 것도 아니고, 그런데 그 바람과 같은 급하고 강한 바람 같은 소리와 또 그런 현상이 그 실내에 있었다. 이것은 사실 어, 이 예사로운 일은 아니죠. 그래서 이런 특별한 일에 대해서 우리가 어, 알기를 원할 때는 그때 사람들의 시각으로 우리가 돌아가 봐야 됩니다. 그러니까 그때 사람들의 이 시각, 사실 바람이라고 하는 것은 참 신비로운 것이죠. 부드럽게 불기도 하고 강하게 불기도 하고 또 따뜻한 바람이 있는가 하면 눈보라가 있고, 그래서 그 바람 때문에 생명들이 살기도 하고 죽기도 합니다. 특별히 이 사막에, 팔레스틴 같은 그런 사막 지역에서 강력한 폭풍들은 사람들을 두렵게, 예, 두려워 떨게 만들죠. 지난 금요일 텍사스 휴스턴에 있었던 강풍으로 엄청난 피해를 입었습니다. 뉴스를 보니까 큰 건물의 유리창이 그냥 그 바람을 얼마나 강하게 부는지 그 건물의 유리창들이 그냥 깨지는 거예요. 조그만 그런 manufacturing house 같은 거는 막 그냥 구겨지고, 길을 지나는 사람들이 그 건물에서 떨어지는 그 유리 조각에 막 이십 센티미터씩 찢어졌다는 등 뭐 이렇게 막 상처를 입고 엄청난 일들이 있었죠. 이 바람이라고 하는 말의 그 히브리어는 루하우입니다. 호흡이죠. 또 헬라어로는 프뉴마라고 그러는데, 이 바람이라고 하는 뜻도 있지만 이것은 영이라고 하는 뜻이 있습니다. 그러니까 하나님이 영이 임하는데 그냥 임하면 사람들이 이것을 잘 인식하지 못하니까 강하게 임했다, 이제 그렇게 볼 수 있죠. 그래서 한마디로 거기에 모여 있었던 사람들이 정말 부정할 수 없는 그런 확실한 일을 경험했다, 이제 그런 얘기죠. 우리가 이 바람이라고 하는 것을 생각할 적에 요한복음 삼 장에서 Jesus께서 성령으로 거듭난 사람에 대해서 말씀하실 때 바람을 비유로 하시죠. 바람이 임으로 불되 어디서 불어 어디로 가는지 알지 못하는 것처럼 성령으로 난 사람도 이와 같으니라. 바람은 사실 우리 눈으로 볼 수 없습니다. 그러나 사물이 흔들리고 움직이는 걸 봐서 바람이 있다는 것과 지금 바람이 불고 있다는 것을 우리가 안 것처럼 바로 성령으로 난 사람들도 그렇다고 하는 것이죠. 저 사람이 성령을 받았는지 안 받았는지는 모르지만, 그러나 우리가 요한복음 삼 장에 Jesus께서 하신 말씀을 우리가 어, 그것을 이제 이해해서 들을 적에 바람이 흔들리는 것처럼 성령으로 거듭난 사람은 그 성령의 주장, 성령의 인도하심을 따른다. 성령은 하나님의 영이니까 하나님의 뜻대로 살아가는 참된 그리스도인들은 바로 성령의 그 이끌림을 받는 사람이다. 이제 그런 이야기가 되겠죠.
두 번째로 불길 현상입니다. 오늘 성경에는 불의 혀같이 갈라지는 그런 것들이 각 사람이 임했다고 하죠. 불의 혀같이. 아마 그 불길이 타오를 적에 그 뭐 혀처럼 날름거리는 그런, 그런 어떤 느낌을 받았던 것 같아요. 이것도 사실 옛사람의 그 시각으로 바라볼 적에 고대 사람들이, 고대 사람들에게는 어떤 번개불이라든가 큰 지진, 화산 폭발 이런 것들로 인해서 정말 엄청난 일들이 벌어질 적에 크게 두려움을 느낄 수밖에 없었다고 하는 거죠. 사실 마가의 다락방의 현상은 실질적인 불이라고 말할 수 없습니다. 왜냐하면 실질적인 불이라면 거기 모여있던 사람들이 불에 의해서 화상을 입거나 엄청난 일이 벌어졌겠죠. 마치 모세가 호렙산에서 하나님의 이끌림을 받았을 적에 그 가시떨기 나무에 불이 붙었는데 타지 않는 것과 같은 그런 현상이죠. 그러니까 이 불이라고 하는 것은 현상과 능력 면에서 하나님을 상징적으로 표현하는 그런 것이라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그 불로 표현되어지는 그런 하나님의 상징적인 그런 어떤 임재하심이 그들 위에 함께했다고 하는, 한마디로 하나님의 강력한 능력을 그들이 경험했다, 그런 얘기죠. 세 번째로 거기 모였던 사람들이 각자 외국어를 하게 되었다, 이렇게 말합니다. 우리가 흔히 말하는 고린도서 십삼 장, 십사 장에 말하는 방언입니다. 근데 신약 성경에 방언이 두 가지로 등장을 하죠. 하나는 고린도서 십사 장에 등장하는 사람의 알아들을 수 없는 그런 소리입니다. 사람이 사실 정신적으로 어떤 엑스타시 상태에 이르면 자기도 모르는 사이에 이상한 소리가 나오는 경우가 있습니다. 우리가 기도를 열정적으로 하다 보면 우리의 이성의 통제를 벗어나서 이해할 수 없는 그런 뭐 혀가 꼬였다고 할까, 이런 말을 하게 되죠. 고린도 교회는 바로 이런 신자들로 인해서 예배에 조금 어려움이 있었던 것 같아요. 그래서 바울은 공적인 예배 모임에서는 방언을 절제할 것이고, 혹시 방언을 하나님께서 주장하신다면 그러면 통역하는 사람을 함께 하라, 이렇게 고린도서 십사 장에 나오는 이야기죠. 또 다른 방언은 오늘 이 본문에 나오는 것처럼 다른 마-, 나라 말을 하는 겁니다. 사실 이게 정확히 어떤 현상인지 예, 예, 본문에 약간 차이가 있습니다. 그래서 명확히 구분하기가 좀 어렵습니다. 한 사람이 실제로 전혀 배워오지 못한 외국어를 하는 것인가, 아니면 나는 내 나라 말을 했는데 듣는 사람이 자기 나라 말로, 어, 들을 수 있다고 하는 것이죠.
사 절 말씀에 보면은 말하는 사람이 외국어를 하는 그런 현상입니다. 그런데 오 절, 육 절 말씀을 들으면 듣는 사람이 자기 귀에 다른 언어로 들려요. 저는 이 말을 하면서 요즘에 참 사람들이 머리가 좋아서 에이아이라고 하는 그런 참 어떤 에, 소프트웨어 어떤 그런 시스템을 가지고 우리는 한국말을 하는데 그 번역기를 돌리면 그것이 뭐 Spanish라든가 영어라든가 일본어로 막 자동으로 이렇게 번역돼서 들려지는, 여러분 사람도 그 정도로 할 수 있는데 하나님의 능력이 저는 그것을 능히 하고도 남는다, 저는 그렇게 봅니다. 사람이 만든 기계를 가지고 우리가 한국말을 해도 그 기계를 통해서 듣는 사람은 영어로 듣고 일본말로 듣고 뭐 Spanish로 들을 수 있는 것처럼 하나님은 우리가 하나님의 말을 할지라도 사람의 말을 우리가 사람의 말을 하는데도 바로 그 듣는 사람은 자기 나라의 말로 능히 들을 수 있도록 역사하시는 것이다. 사실 지금 이 사도행전 이 장에 있었던 사건은 지금 유월절이 가까워짐으로 그때 당시에 외국으로 이민자의 삶을 살았던 대다수의 이 디아스포라 유대인들이 지금 예루살렘으로 돌아올 때 아닙니까? 구 절부터 십일 절에 보면은 그 사람들이 흩어져서 살았던 이민자의 땅, 그 나라들이 열 개가 소개되고 있습니다. 근데 그 사람들이 지금 뭔가 소란스러워서 가보니까 그 마가 요, 요한의 다락방에서 벌어진 그 사람들의 일로 인해서 굉장히 당혹스럽습니다. 그래서 십이 절에 보니까 다 놀라며 당황하며 어쩐 일이냐. 이 비슷한 문구가 세 번 반복됩니다. 놀라며 당황하며 어찌 된 일이냐. 그런데 문제는 뭐냐 하면 자기가 전혀 경험해보지 못한 일을 만나게 되면 조금 우리가 잠깐 멈춰서 그 부분에 대한 일의 어떤 그 진위를 살펴봐야 되는데 대부분 사람들은 그렇게 하지 않고 무조건 자기가 알고 있는 지식을 가지고 판단을 합니다. 그래서 그런 사람들의 모습이 등장하죠. 어떤 이들은 조롱하여 이르되 저 사람들 새술에 취했다. 자기들이 알지 못하니까 술에 취했다고 하면서 조롱했다고 하는 거예요. 그래서 사도 베드로와 다른 사도가 함께 모여서 여러분 지금 시간이 아침 아홉 시인데 어떻게 우리가 술에 취할 수 있습니까? 우리에게 나타나는 이 일들을 지금 당신들이 보고 있는데 이것은 바로 구약 우리가 잘 아는 요엘 선지자가 마지막 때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사람들에게 하나님의 영을 부으신다고 약속하신 그것이 지금 우리에게 임한 겁니다. 지금 이렇게 이야기를 하는 거죠.
그리고 그 말씀에 조금 관심 있는 사람들이 하나님의 영이 저들에게 임했다면 저들을 통해서 하나님이 어떤 message를 줄 것인가, 그 message를 듣고 있던 그 사람들에게 오늘 사도 베드로가 삼십육 절부터 설교를 하게 되죠. 그리고 그 당일 그 말씀을 들은 많은 사람들 중에서 삼천 명이나 회개하고 그들을 영접했다. 도대체 오순절 이 마가의 다락방에서 실제로 무슨 일이 일어난 것인가? 오늘 우리는 이 성경 안에 그 사건의 어떤 그 현상과 또 경험과 또 어떤 의미 이런 것들이 담고 있기 때문에 오늘 우리 성경을 우리는 그 어떤 단어와 문장에만 머무르지 않고 그 사건이 어떤 의미를 주느냐라고 하는 그분의 그 부분에 들어갈 적에 오늘 성경에서 나타난 사건이 오늘 이 시대를 사는 우리들에게 왜 이런 message를 주느냐를 우리가 깨닫게 되는 것이죠. 우리가 이 사도행전 이 장에 나타나는 오순절 성령이 임하는 사건, 그 사건 안에 들어가게 되면 두 가지 나타나는 현상이 있습니다. 성령의 임재하심은 외적인 부분 그리고 내적인 부분으로 생각해 볼 수 있습니다. 오순절 오늘 제자들에게 나타난 현상은 외적인 현상들이죠. 왜냐하면 외적으로 확실히 증거가 되지 않으면 사람들이 믿지 않으니까. 그러면 내적인 현상은 무엇일까요? 첫 번째로 두려움에서 담대함으로 변화됐다고 하는 거예요. 오늘 우리가 읽은 말씀 중에서 이 제자들은 두려웠던 사람들입니다. 왜 그러냐면 자기들이 삼 년이나 정말 삶의 터전, 정말 직업, 가족들을 뒤로하고 Jesus을 쫓아다녔는데 어느 날 Jesus이 로마 병정에게 붙들려서 고문, 고초를 당하시다가 십자가에 죽으셨습니다. 이것이 제자들에게는 엄청난 충격이었지만 더 큰 문제는 뭐냐? 사람들이 그 대제사장의 그 집에 있었을 적에 계집 여종처럼 너도 그들 중에 하나였다라고 자기들의 얼굴을 아는데 오늘 사람들이 저들도 예수와 함께 있었던 자라 그러면 죽을 수도 있다라고 하는 그런 것이죠. 그래서 제자들은 두려워서 뿔뿔이 흩어집니다. 고향으로 갑니다. 본래 직업이었던 고기를 잡는 그 업으로 돌아가죠. 물론 Jesus께서 부활하셔서 그들에게 나타나셔서 그들에게 약속하시고 위로하셨지만 그러나 여전히 그들 안에는 두려움이 있습니다. 그런데 그들은 그 두려움 가운데 하나님의 약속을 붙잡고 마가의 다락방에서 주님께서 보내주겠다고 말씀하신 성령을 사모하며 간절히 기도합니다. 그리고 그런 그들에게 그리스도께서 약속하신 성령이 임하죠. 성령이 임하니까 그들에게 변화가 나타납니다. 두려워서 흩어지고 도망가고 숨었던 그들에게 오늘 여기 십사 절에 보니까 베드로가 열한 사도와 함께 서서 소리를 높여 너희로 알게 할 것이니 내 말에 귀를 기울이라. 담대하게 나가는 거예요. 여러분, 두려워서 숨어있던 자들이 사람들 앞에 서서, 지금 그 사람들이 어떤 사람들입니까? 예수를 십자가에 못 박아 죽이라고 막 정말 흥분했던 그런 군중들입니다. 그리고 불과 그것이 한 달 반, 두 달도 지나지 않은 그런 상황에 벌어진 날입니까? 예전같이 Jesus을 계집 여종 앞에서도 두려워서 세 번이나 부인했던 그런 베드로나 정말 혼니부를 둘러쓰고 도망쳤던 그런 제자들 같았다면 꿈도 꾸지 못할 그런 일이었다고 하는 거예요. 그런데 그들 가운데 성령이 임하니까 그들 가운데 있던 두려움이 다 떠나가고 세상에 감당하지 못한 그런 담대한 용기가 그 안에 생기게 됐다고 하는 거예요. 오늘 성령이 우리 안에 역사할 때 우리가 그렇게 변화된다고 하는 겁니다. 두려움 속에서 담대함, 그리고 정말 절망과 그리고 낙심 속에서 위로와 소망과 정말 그 새 힘을 공급받는 그런 하나님의 은혜가 바로 성령이 우리 안에 임재할 때 그 성령의 능력으로 충만하게 될 적에 역사되는 그런 확실한 증거라고 하는 것이죠. 두 번째로 성령이 임재할 때 어떤 일이 벌어지느냐. 오늘 사 절에 보니까 그들이 다 성령의 충만을 받고 성령의 말하게 하심을 따라 각기 다른 언어로 말하기 시작하니라. 그리고 십일 절에 보니까 우리가 다 각 언어로 하나님의 큰 일을 말하는도다, 이렇게 말하죠. 성령의 말하게 하심을 따라서 어떤 말을 하는데 하나님의 큰 일이라고 하는 거예요. 하나님의 큰 일이 무엇일까요? 하나님의 가장 큰 일은 뭡니까? 창조의 사건이죠. 하나님의 온 우주 만물을 창조하셨다. 두 번째 큰 일은 뭡니까? 심판의 사건입니다. 하나님을 믿지 않고 죄악 가운데 사는 인생들에게 노아의 홍수 때처럼 오늘 그런 하나님의 심판이 임한다고 하는 것이죠. 그래서 베드로 사도가 베드로후서 삼 장에 보면 다시 한번 이 하나님의 성령의 임재하심과 또 말세에 나타난 하나님의 심판에 대해서 자세히 언급합니다. 심판으로 끝나면 너무나 참 불행하겠죠. 그래서 세 번째로 하나님의 큰 사건이 뭐냐? 구원의 사건이에요. 그러나 누구든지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자는 멸망치 않고 구원을 얻으리라. 하나님의 독생자 예수를 믿으면 하나님의 구원을 받는다고 하는 이런 약속, 이게 하나님의 큰 사건입니다. 그런데 지금 세상에서는 어떤 일이 벌어집니까? 대부분 시기와 미움과 다툼과 분리와 원망과, 그렇죠? 이런 것들이 가득 찼다고 하는 거예요. 하나님의 심판을 피할 수밖에 없는 노아의 때가 지금의 모습과 똑같다고 하는 거예요. 하나님이 심판할 수밖에 없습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그리스도의 영이신 보혜사 성령을 우리에게 보이신 이유가, 보내신 이유가 뭐냐? 너희는 이 악하, 악함 가운데 심판받을 수 없는 이 세상 속에서 내가 너를 택하여 구속한 내 백성이라고 하는 증거, 뿐만 아니라 우리가 정말 담대함과 또 담대함과 더불어서 하나님의 의를 이루어갈 수 있는 그런 믿음의 삶을 살아갈 수 있는 그런 하나님의 은혜와 능력이 성령의 기름 부음을 통해서 이만 이루어진다고 하는 것이죠. 이 성령의 기름 부음을 통해서 이루어지는 첫 번째 역사가 뭡니까? 오늘 에베소서 이 장 십팔 절에 보니까 이는 그로 말미암아 우리 둘이 한 성령 안에서 아버지께 나아감을 얻게 하려 하심이니라. 한 성령 안에서, 성령 안에서 하나가 되게 하시는 것, 이것이 아버지의 뜻입니다. 여러분, 교회 안에는 참으로 수많은 사람들이 살아가죠. 성별도 다르고 출신도 다르고 또 생각도 다르고 또 가치관도 다르고 또 생활 습관도 다르고, 그래서 그런 차이들이 오해를 불러일으키고 오해가 또 다른 다툼과 분쟁을 만들어갑니다. 그런데 어떤 그런 각기 다른 그런 형편 속에서 살아가는 그런 성도들이 교회 안에서 어떻게 하나가 될 수 있을까요? 바로 성령께서 그렇게 하신다고 하는 거예요. 성령이 아니면 우리는 연합을 이룰 수가 없고, 성령이 아니면 우리는 용서하고 사랑하고 이해하고 화합할 수 없다고 하는 것이죠. 그래서 오늘 아버지와 아들이 하나가 된 것처럼 저들도 우리와 하나가 되기를 원합니다. 한 것처럼 오늘 동일하신 성령께서 역, 우리 안에 역사할 때 정말 우리가 그리스도 안에서 하나가 되고 사랑과 화목과 화평과 주님의 의를 이루어갈 수 있다라고 하는 것이죠. 그래서 어떤 일이 벌어지느냐? 바로 성령이 그들에게 임하니까 미움에서 사랑으로 변화되는 그런 경험을 하게 됩니다. 지금 앞서서 말씀드린 대로 베드로가 이 복음을 전하는 그런 대상이 누굽니까? Jesus을 십자가에 죽이라고 정말 그 아주 고함을 치르던 그런 사람들입니다. 이 사람들은 사실 저들도 예수 그 무리가 있었다라고 하면 죽을 수밖에 없는 그런 두려움의 대상인과 동시에 또 어떤 대상입니까? 자기들의 그 선생이었던 메시아 그리스도를 십자가에 죽게 했던 그런 증오의 대상이었다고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 복음을 전하는 이 일은 성령이 우리에게 임함으로 인해서 복음을 전하는 일은 이 두려움을 이기는 용기뿐만 아니라 정말 Jesus을 십자가에 못 박으러 고함을 치던 저 악한 자들을, 그 악한 자들에 대한 우리의 어떤 미움과 증오를 이기는 용서와 사랑이 필요한 일인데 바로 성령이 그들 가운데 임하니까 그 일을 가능케 했다, 그런 얘기죠. 한마디로 성령이 우리 안에 역사할 때 일어나는 놀라운 변화가 바로 이런 미움과 다툼과 분열과 증오가 사랑과 이해와 용서와 긍휼로 변화된다고 하는 거예요. 그래서 그 사람의 삶의 모습을 보면 정말 그 사람이 성령의 이끌림을 받는 사람인가 그렇지 않은가를 우리가 알 수 있다라고 하는 거예요. 성령은 우리가 하나님의 사람으로 살아갈 수 있는 그런 변화를 만들어 가십니다. 오래전에 대영제국을 통치했던 엘리자베스 이 세 여왕이 칠순을 넘긴 다음에 하루는 그 캔터베리 대주교와 환담을 나눴다고 그래요.
내가 사십 년 동안 왕, 어, 여왕으로 있으면서 그동안 영국을 대영 제국으로 발전시켰고 또 정말 이 영국 국교회를 개혁하고 교리도 확실하게 확립했는데 만약에 내가 지금 하나님의 나라에 간다면 하나님께서 나에게 몇 점을 주실까요? 이렇게 물었대요. 그러니까 캔터베리 대주교가 한참 생각을 하다가 아마 은 이십칠 전쯤을 될 겁니다. 그러더랍니다. 그래서 여왕은 속으로, 아니 내가 은 이십칠 전밖에 안 돼? 그래서 마음이 상해서 내가 그동안 정말 교회를 위해서 얼마나 애썼고 나라를 위해서 얼마나 한 일이 많은데 그까지 은 이십칠 전밖에 안 됩니까? 그렇게 물었대요. 그랬더니 이 캔터베리 대주교가 여왕을 바라보면서 애굽의 총리로 팔려갔던 요셉이 은 이십 전에 팔려갔고 만왕의 왕 되신 Jesus도 은 삼십 전에 팔려갔는데 그렇다면 여왕이 은 이십칠 전이 되는 것은 그것은 잘 쳐준 겁니다. 그래서 여왕이 웃었다고 합니다. 여러분, 값어치라고 하는 말은 그 정도의 가치가 있다라고 하는 뜻이에요. 우리가 어떤 물건을 살 적에 그 정도의 가치가 있다라고 하는 거예요. 여러분, 썩은 사과를 돈 주고 사지 않습니다. 왜냐하면 가치가 없으니까. 그러나 똑같은 과일처럼 보이지만 맛있는 과일은 조금 비싸도 삽니다. 왜냐하면 가치가 있으니까. 사람도 마찬가지입니다. 자신이 본래 지니고 있는 가치를 잘 발견하고 정말 그대로만 살아도 굉장히 훌륭한 삶입니다. 근데 사람들은 자기 자신의 가치를 잘 몰라요. 그래서 정말 비싸 보이려고 겉으로 치장합니다. 성경은 은이나 금이나 땋은 머리로 치장하지 말고 오직 정결과 성결로 치장하라 이렇게 말씀하지 않습니까? 여러분, 외적으로 치장한다고 해서 그 사람의 가치가 높아지는 것은 아니에요. 오히려 그런 경우에는 겉만 번지르르한 사람으로 취급받기가 쉽습니다. 또 어떤 사람은 자신의 가치를 모른 채 정말 한탄하면서 그렇게 사는 사람이 있어요. 거지 왕자라고 하는 그런 책이 있죠. 원래 왕자인데 거지처럼 살아가는 거예요. 자신의 가치를 모르는 거죠. 그래서 사람들은 정말 값어치를 못하는 사람, 저 값어치를 못하는 사람 불쌍하다고 생각하죠. 여러분, 성경은 성도의 가치를 존귀한 자라 시편에 그렇게 말합니다. 하나님의 아들 예수 그리스도의 피로 값주고사셨다 그렇게 말하죠. 저와 여러분은 하나님께서 그리스도의 죽음으로 살리신 하나님의 사랑하는 성도입니다. 하나님의 영이신 성령으로 그것을 확증하십니다. 저와 여러분 모두 성령의 충만함을 받아서 오늘 하나님의 이름을 높이 드러내고 하나님의 영광을 돌려드리기를 원합니다. 하나님의 은혜와 평강이 저와 여러분 가운데 함께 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드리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도 복된 날, 귀한 날, 또 주님의 은혜 가운데에서 오늘 특별히 교회력에 의해 오늘 성령 강림절로 또 이렇게 성령이 우리에게 임하는 사건, 그 성령의 임함으로 어떠한 역사가 나타나는지 우리가 말씀을 살폈습니다. 하나님의 은혜, 성령의 교제하심 안에서 오늘 우리를 구속하신 하나님의 기뻐하시는 뜻이 오늘 믿음으로 살아가는 당신의 귀한 성도들을 통해서 영광받아 주시옵소서. 그 은혜 안에서 주님의 평안과 축복을 누리며 하나님의 이름을 더욱 높이는 귀한 종들이 다 될 수 있도록 은혜 베풀어 주시옵소서. 존귀하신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감사하며 기도 올리옵나이다. 아멘.